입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에 여기저기 지금 다녀봐도 그 신나는 일이 없어요. 그 우리 시민들이 다들 그 먹고 살기 쉽지 않다. 다들 어렵다고 그래요. 그 이게 얼굴에 좀 이렇게 웃음기가 있고 이렇게 좀 화색이 돌아야 되는데 그게 별로 없어요. 에, 다들 어렵다 어렵다니까 다들 더 안 쓰는 것 같은 이제 이런 분위기인데, 음, 공직자의 한 사람으로서 아주 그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특히 내 노동운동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니까 또 더, 더욱 또 가슴이 아프고 한데, 그, 한 이틀 전에 이런 소식을 제가 접했어요. 쌍용차 노사가 뭐, 뭐 미리 들어, 들으신 분도, 어, 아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, 있겠지만, 에, 쌍용차 노사가 회사부터 살리자 이런 기치를 내걸면서 이제 대타협을 했다고 그래요. 에, 그, 아시죠? 그 이천구 년도에 그 평택 공장에서 칠십칠 일간 옥새 파업이라고 하는 아주 정말 국가적인 아주 어마어마한 그 파업이 있었죠. 그 이후로 대량 해직이 발생했고, 어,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여기저기 일을 하다가 에, 견디지 못해가지고 자살을 하고 그랬죠. 에, 아마도 후유증이 아마 지금까지도 일부 있는데, 이제 그런 것을 경험해서 그런지 이 쌍용자동차가 뭔가 위기의식을 좀 단단히 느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동조합에서 어 이제 회사부터 살리자라는 이제 기치를 내걸고 어 각종 복지를 줄이자 이렇게 그 얘기를 하면서 타협을 한 것입니다. 에, 뭐 성과상여금 같은 것을 뭐 이백 퍼센트를 반납하는, 어, 그 연차 지급률을 뭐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뭐 줄인다거나, 안식년, 안식년제를 뭐 중단한다거나, 어, 명절 선물 지급하는 것도 중단하고, 포상, 장기 근속자들 포상하는 것도 중단하고, 어, 뭐 의료비라든가 학자금 뭐 이런 것들도 어, 대폭 줄이는, 하여튼 이런 거 저런 거 갖고 한 스물, 스무 가지 이상을, 어, 작고 크게 해서 이제 줄여가는 걸로 이렇게, 예, 타협을 봤다고 합니다. 아, 이런 게 왜 나왔겠어요? 그 경쟁력이 없다는 게 이제 반증이 된 거죠. 증명이 된 거죠. 자동차 가격은 높고 품질은 떨어지고, 그럼 뭐예요? 안 팔리는 거죠. 자동차 가격은 낮고 품질은 좋다. 그러면 사실은 살아남는 거죠, 시장에서. 지금은 그 자동차 회사가, 예, 자동차 회사든 브랜드든 작다고 해서, 어, 뭐 사라지고, 자동차 브랜드가 크고 크다고 해서, 어, 살아남는다, 이거 아, 아니에요. 이런, 이런 구조는 이미 이제 옛날 얘기고, 어, 작아도 경쟁력이 있는 회사, 즉 경쟁력이 있다는 것은 품질은 좋고 고품질화 돼 있고, 품질은 고품질인데 가격은 아주 저렴한, 그러면 이건 지금 자동차 회사라는 게 글로벌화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글로벌, 글로벌 그 시장을 상대로 제작하고 판매하기 때문에 그 매니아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고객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품질이 예, 좋고 가격이 저렴하면, 즉 경쟁력이 있다는 거예요. 경쟁력만 있으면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, 어디 가나. 결국은 쌍용 자동차가 경쟁력이 지금 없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겠어요? 품질보다는 품질 대비 가격이 요즘 말하는 가성비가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에요. 그 가성비가 떨어지는 이유가 근본적인 게 뭐겠어요? 결국 다 그 복지와 임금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연봉이 많다는 얘기예요. 연봉이. 연봉이 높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, 그게 안 되니까 결국 이제 줄여가는 건데, 이천십칠 년도에 에, 적자가 영업 손실이 백오십오억에서 지난 삼 분기까지 하고 지금 누적되는 적자가 천억이 넘었어요. 보니까 이거 나, 나오는 이게 지금 보면 도저히 안 되겠다. 이렇게 가다가는 결국 공멸한다는 것은 이제 아, 다 체감한 거죠. 요즘엔요, 뭐 아시겠지만 옛날에는 이게 이, 이 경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숨겼잖아요. 숨기고 노동자들의 임금을 그 실제로 그 많이 벌어가지고 경영자들 배, 배, 배를 많이 채우고 노동자들한테는 가혹하게 했잖아요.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닌 거 다 아시잖아요. 노동조합도 굉장히 아주 힘이 세졌고 노동자, 노동조합에서도 얼마든지 정보를 많이 그, 어, 취할 수 있는 그 경영 상태를 정확히 볼 수 있는, 그리고 경영, 노동조합의 그 간부들도 상당히 수준들이 높아져가지고 그 다 알 수 있어요. 오히려 경영하는 사람들, 그 어영부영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그 자세히 알 수 있는 실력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옛날처럼 그렇게 뭐 무식하게 그렇게 경영, 경영하지 않는다는 건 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협도 나오는 건데, 제가 봐서는 핵심적인 게 뭐냐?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성비 높여야 돼요. 경쟁력 확보를 해야 돼요. 경쟁력, 여기서도 뭐 경쟁력 확보 차원에서 이렇게 한다고 <laughs> 하는 건데, 이, 지금은 이제 이 정도 그 복지정, 복지 부문, 부문에서 지금 좀 크고 작은 거 한 뭐 이십여 가지를 좀 줄여가는 걸 하고 있는데, <laughs> 제가 봐서는 <clears throat> 그거보다 훨씬 더 이제 강하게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봐요. 왜? 에, 지금처럼 이렇게 자동차의 가성비가 낮아가지고는 살아남을 수 없어요. 지금. 에, 뭐 아시겠지만 과거에는 자동차 한 십만 킬로 타면 거의 폐차했어요. 십만 킬로, 십오만 킬로. 지금 어떻습니까? 오십만 킬로 타도 폐차 안 해요. 굉장히 이, 이, 이 성능들이 좋아져가지고 그 정도 실, 그 정도 성능이 안, 그 정도 성능이 안, 안 되면 사질 않아요, 사람들이. 이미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아니 그 정도 성능 안 되는데 가격이 굉장히 높아. 그럼 누가 사겠습니까? 말이 안 되는 거죠. 결국은 성능 무척 높이고 가격은 대폭 낮추는. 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돼요? 볼 것도 없잖아요. 아주 기본이잖아요. 인건비 대폭 낮춰야지. 인건비 대폭 낮추지 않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, 속된 말로 좀 엄하게 얘기하면, 좀 극, 제가 좀, 좀 격하게 얘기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낮춰야 돼요. 오십 퍼센트. 오십 퍼센트 이상 인건비 낮추고, 어, 품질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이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어, 비단 쌍용차, 이 이야기는 쌍용 자동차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삼성도 마찬가지고 요즘 삼성이, 저도 삼성 자동차 타지만 삼성 자동차도 위태위태하잖아요. 저 쌍용 자동차 한 칠, 팔 년 탔잖아요. 뭐 새 차를 벌써 한 두 번 샀었고, 어, 중고차도 여러 번 바꿔봤죠. 이제 저는, 어, 우리가 그 조직적으로 탈 때는 우리 기아차 타고 이제 현대차도 타고 이렇게 했는데, 에, 어쨌든 저는 작은 업체를 좀 살려야 된다는 이런 마음으로 지금 쌍용, 에, 이제 쌍용에서 지금 삼성으로 바꿔서 지금 쌍, 삼성 타고 있는데, 삼성도 요즘에 위, 위기를 그 의식을 못하고 그냥 막 이제 부분 파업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드는데, 삼성뿐만 아니고 기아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다 정신 차려야 돼요. 가성비 대폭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인건비 대폭 낮춰야 돼요. 사실 자동차 회사만의 문제가 아니죠. 사회 모든 부문이 인건비 다 낮춰야 돼요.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 다 거품이 너무 많아. 제가 봤을 때 너무 거품들이 많아. 또 한번 격하게 말씀드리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다 낮춰야 돼요. 모든, 모든 인건비를 다 낮춰야 돼요. 그리고, 어, 품질은 대폭 강화하는 이런 쪽으로 가지 않으면 모든 게 다, 다 죽는다 이렇게 생각이 저는, 예, 들어서, 어, 단시간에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, 어, 대폭 줄이지 않으면, 대폭 강화하지 않으면, 경쟁력 강화하지 않으면 공멸할 수밖에 없다. 에, 우리 수원은 삼성이 있고, 삼성이 아직까지 뭐 그래도 세계 초일류 인류 기업으로서 좀 잘 버티고 있어서, 어, 그나마 좀 안정적으로 그나마 우리 수원시가 또 잘 가고 있는데, 저는 그것도 오래 간다고 생각을 못 하고 있어요. 그 얼마 전에 반도체 또 휘청하니까 바로 또 그 우리 몸에 피부에 와 닿잖아요. 그 어려움이. 우리 공직에 어려움이 온다는 것은 어디까지 와요? 바로 또 우리 민, 시민들한테 바로 가잖아요. 이 피해가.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공직자들도 어, 경우에 따라서는 양보할 건 좀 대폭 양보해서 어, 연봉을 무조건 올려달라는 게 아니라 사회 분위기 맞춰서 당연히 그 추세에 따라가면서 어, 가성비 높이는데 연봉을 낮춰간다. 그러면 우리 공직자도 당연히 낮춰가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 말씀 드리는 저를 또 누군가 많이 또 비난하고 비판하겠지만, 에, 제가 사회생활을 열세 살부터 어, 서른세 살까지, 서른세 살에 공직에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이십 년을 직장을 이런 직장 저런 직장 한 이십여 어, 어, 가지의 직장을 다니면서 경험해보고 또 공직에 들어와서 지금 이십오 년 육 개월이 됐어요. 이 구십사 년 유월에 들어왔으니까 딱 이십오 년 육 개월 됐는데, 에, 열심히 하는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또, 그래서 공직이 또 유지, 유지되는 이 면이, 예, 있는 거죠. 그러나 정말 그, 그 연봉에 비해서 일 안 하는 이 공직자들도 제가, 제가 봐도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대폭 좀 줄일 필요가 있고, 어, 어, 좀 거품을 좀 걷어낼 필요가 있겠다. 그래서 실력 있는 사람들 위주로 해서 정책적인 거 위주로 가고, 어, 또 그, 그런 잉여 자원을 그, 그 생산 자원으로, 산업의 생산 자원으로 높, 예, 만들어가는 이런 데로 가지 않으면, 에, 우리, 우리나라 오천백팔십만 명 민중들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. 어, 기득권을 좀 양보해야 돼요. 저는, 어, 뭐 하자 그러면 저는 하게, 하겠습니다. 대폭 양보하자 그러면 제, 양보할 의향이 있고, 어, 사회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지금 악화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위기의식을 좀 느껴야 돼요. 자기 배부르다고 남 배고픈 걸 잘 모르잖아요. 근데 배 고파 보세요. 우리 공직자들 실제로 이제 퇴직하고 나가보세요. 경쟁력 있습니까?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 보세요. 경쟁력 있어요? 제가 봐서 경쟁력 있는 사람 정말 백 퍼센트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. 그럼 어떻게, 어떻게, 뭘 해야 돼요? 지금 배부르다고 자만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얘기죠. 양보해야 될 건 양보해야 되고, 그러면서 또 우리 그 민중들이, 어, 또 일반 기업들도 양보할 수 있는 거 양보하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 공직자들도 솔선수범해야 되고, 또 일반 기업들도, 어, 가성비 대폭 높여야 살아갈 수 있다. 가성비 대폭 높이려면 결국은 인건비를 대폭 낮춰야 된다. 에, 인건비가 제가 봤을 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. 문재인 정부의 최고의 실책은 제가 그래서 늘 뭐 여기저기서 말하는 거지만, 에, 소득 주도 성장을 주장하면서 이, 이 인건비를 너무 높여놨어요. 이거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봐요. 시장 논리에 안 맞아요. 제가 좀 싫은 소리지만 시장 논리에 안 맞는 이 정책을 가지고 계속 고집 부리다 보니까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. 이 공자가 얘기했잖아요.
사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다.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실수를 인정하라는 거예요. 인정하고 고치면 된다는 거야. 근데 고치지 못하는 게 그게 병이라는 거예요. 제가 봐서는 이건 벌써 다 드러났잖아요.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고집 부려가지고 그냥 계속 악화하는 쪽으로 가는 거는 이게 바로 이게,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빨리 그 정부 차원에서도 고쳐갈 거 있으면 빨리 고쳐가야 된다. 아, 실패한 걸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. 신이 아니잖아요. 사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인정하고, 어, 고쳐가면 된다. 고치지 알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게 그거야말로 흠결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쌍용자동차 노사가 대타협을 했다는, 어, 참 우울한 이야기지만 그럼에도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, 그래서, 어, 아주 반가운, 어, 그런 또 소식이기도 해서 오늘 쌍용자동차를 통해서 우리 사회 부문 전체가, 어, 너나 할 것 없이, 에, 정말 허리띠를 졸라매는 그런 의식을 다시 한번 가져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좀 해봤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